한신아, 저기 유로마스트 보이지?
어. 아, 어.
저기 올라가면은 로테르담 야경이 한눈에 들어오면서 쫙 끝내준대.
어. 싹 보여? 그럼 우리도 가야지, 형님아.
아이, 갈 거지.
아, 왜 갈라고?
바다를 싹 가르고 가면 돼.
형님 먼저 뛰내리라.
그게 아니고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어.
뭘 뛰내려, 뛰내리기는 여기 수심이 몇 미터인데 뛰내려 임마.
<laughs>
아까 자전거 택시 탔지?
어.
이번에는 저기 보이는 수상 택시입니다.
수상택시! Thank you.
야, 아, thank you, captain. 오, 야, 오,
오! 와!
야,
<laughs> 형님아, 운하랑 다르다.
야,
운하는 그냥 쭉 가는데 이거는 스릴 있네.
야, 스피드 있네 이거.
아, 야, 오리발.
야, 이거 약간 007에서 본드가, 제임스 본드가 딱 서벽 할 때 있지?
어. <laughs> 야,
예! 선글라스 딱 벗어 딱 던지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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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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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재밌다.
느낌 있네 이거. 예! 야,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아, 이거 재밌네. 빨라. 아,
아, 좀 더 타고 싶은데.
아니,
좀 즐겨야 되는데.
아.
벌써 도착?
다 왔네.
빨라도 완전 빠르다.
야, 유로마스터. 이게 유로마스터구나.
이게 로테르담의 용두산 공원이다.
와, 이 남산타워 아니야?
아, 용두산 공원.
남산타워? 어?
<laughs>
남산타워 똑같이 생겼어 이거랑.
아.
이곳이 바로 로테르담을 대표하는 전망대 유로마스트. 로테르담의 석양을 즐기기엔 여기만한 곳이 없다는데
이야,
와.
잘 왔네.
와, 이거 내가 생각했던 상상 이상인데.
아, 그래 이게 전망대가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네.
와.
아, 이 유리로 막혀있는 전망대도 많잖아 보면은.
어.
남산타워도 막혔다고 이게.
딱 바람을 맞아줘야 실감이 난다고.
아, 그럼 높이도 확실감이 오고 저, 야, 저 뭐야 에라스무스 다리도 여기서 보니까 훨씬 멋있네.
어. 어, 형님, 우리 아까 봤던 저 건물 아이가 저거.
그거지, 그거지. 저거 저기 해운대 신시가지, 센텀 시티 쪽 저것도 한눈에 다
아. 어. 아.
약 100m 높이에서 바라보는 로테르담의 또 다른 분위기.
들어오네.
네덜란드를 넘어 유럽을 대표하는 항구 도시. 유럽의 관문이라고도 불리는 로테르담.
Mystery the moon, a hole in the sky, a supernatural nightlight, so full but
이야, 로테르담 야경 죽이네.
야심한 시각. 두 남자는 뭘 하고 있으려나?
아, 자네. 또 잔다, 잔다. 아이고. 형님아, 일로 와봐. 형님아, 로테르담 첫날 밤이다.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행님아.
몇 시인데?
아, 12시도 안 됐다. 일나봐.
12시 자야지, 12시.
아, 형님 내일 우리 뭐 하는데?
알자, 일단 알았어, 나가.
아. 형님 일나봐. 내일 박지성 선수 만난다. 이거 좀 일나봐. 피켓 만들어 응원해야 될까 이거. 오오오오 위승빠레 오오오오 위승빠레 안 할 거야 빨리.
좀 성의 있어 보이게.
응.
여기 만약에 글씨를 적어놓고 그걸 파는 거야, 글씨를.
좋지.
근데 겹치면 뒤에가 나오니까.
내가 노래를 들려줄게. 내가 휘파람 불어줄게. 맑은 너의 눈 보며 맨발의 널 보며 내 마음도 깨끗해져요. 우린
다 했네.
형님아, 다 했다. 한 3시간 걸린 것 같다.
아,
이 봐봐, 손 봐봐, 손. 열정, 열정. 지성 형님에 향한 마음.
결정이네.
아, 드디어 완성했다.
겹쳐봐, 겹쳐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오, 예쁘다.
해가지고 피를 여기다 이렇게 딱 하고. 딱 팍을 이렇게 해가지고 지를 이렇게 딱 하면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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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성빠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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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성빠레. 야, 드디어 완성했다.
잘했는데.
이렇게 딱 들고 이제 붙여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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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지성빠레.
이 흔적들 봐라, 이 흔적들.
야, 이 뭐 전쟁터네 이거.
이 받치고 썼던 종이 봐봐. 너덜너덜해진 거 봐, 이거.
우리의 열정들이다 진짜. 와.
아인토벤 윌리에 met my trouble.
Yes. 아, 좋아. 형님아, 내일을 위해서 마무리 짓고 우리는 꿈나라로 달려가 봅시다.
알았어.
뿅!
드디어 꿈에 그리던 아인트호벤이다.
일단 어제 우리가 몇 시야? 결국 마친 시간 새벽 4시. 피켓 만들기 진짜 지금 모든 사람처럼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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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성파리 예예예예. 아무도 안 따라.
지성
파리 예예예예. 지성파리 예예예예. 지성파리 together 예예예.
Together.
너?
오케이.
분위기 안 좋아, 분위기 안 좋아.
아직 그런 분위기 아닌가 봐.
아니. 너무 빨라.
야, 일단 우리 그냥 막 들어갈 순 없고 유니폼을 한번 보자.
아, 좋지.
오, 좋았어.
오, 횡여. 와.
두 사람도 즉석에서 유니폼 구입.
뒤에 뭘 새길 수 있어.
박지성 선수의 등번호가 찍힌 유니폼까지. 만반의 준비를 마쳤으니 이제 응원할 일만 남았다.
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 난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맘 가득 외치는 말 두 눈을 꼭 감고서
You know 완벽히? Yeah, it's me.
드디어 선수들이 도착할 시간이다.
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
와, 횡여 왔다.
야, Sports inside player.
와.
Yeah. Yeah.
예.
Yeah.
예, 온다, 온다.
지성이 형님, 열심히 화이팅!
지성이 화이팅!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형님!
사랑해요! I love you!
와.
I love you.
아.
오.
진짜 지성 형이 먼저 들어갈 줄 몰랐네.
아이토벤, are you marry me? 아이토벤, are you marry me? Yeah, I like 아이토벤. Yeah! I love 아이토벤.
우와.
Would you marry me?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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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
Where the signs? Where the signs?
I'm Korean TV star.
아, 예. 예.
예승말에 예예예예 예승말에 예예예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lm down, calm down. Relax, relax. 아, thank you, thank you.
Bye bye. Nice match, nice match. Bye bye. 야, 분위기 좋아. 후끈 달아올랐어.
여기까지는 괜찮았어. 지금 괜찮았고 들어가서 아주 그냥 응원을 주도해 버리자고.
좋아. 그럼.
아, 아까 내 지성이 형님 뭐 깜짝 놀랐잖아.
포스가 싹 나.
그리고 그게 지금 아까 형이랑 눈 마주치는 거 봤어? 원래 지성이 형님이 이게 경기 시작 전에는 펜스 싹 치우네. 이제 끝났다 이거지. 지성이 형이 원래 경기 시작 전에 여기 딱 지나갈 때 아까 얘기 들었잖아. 눈 깜빡할 사이 지나가 버린다고.
진짜.
이거는 말이야. 근데 아까 그 눈 깜빡을 내가 안 하고 딱 쳐다보고 있었지. 지성이 형님, 우리 열심히 응원할게 하니까 지성이 형이 이렇게 걸어가다가 요거를 아까 봤냐 이거지.
예, 온다.
지성이 형님 열심히 화이팅!
지성이 화이팅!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형님!
사랑해요!
너무 빨리 지나.
아, 근데 우리가 자리 잘 잡았어. 저 끄트머리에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형은 eye contact을 했다고 믿겠어. 살짝 봤는데 아, 눈빛이 아, 보통이 아니야. 굉장히 강렬해.
행영아, 경기 전인데.
박지성 선수가 아니라 이거지. 몰라, 좋아 아무튼.